예, 오늘 유창길 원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전화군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어떻게 본인이 불편하십니까?
네네.
예, 키, 몸무게, 연세는요?
네, 키 157, 몸무게 53, 나이는 56세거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원장님 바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디가 불편하십니까?
네, 이제 저기 제가 좀 나이가 있고 그래서요.
네.
뭐 50세 이상 되면 경동맥 초음파 뭐 2, 3년에 한 번씩 해보라고 그래서 이번에 제가 경동맥 초음파를 좀 받았어요.
예. 네. 예.
그런데 이제 오른쪽은 정상인데 왼쪽에 좌측 경동맥 분기부에서 2.7mm의 석회와 경화반이 여러 개가 있고 30% 협착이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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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그 이제 좌측 그 부분에 가서 1.4mm 두께 그 이제 벽 비후 그런 게 이렇게 두꺼워졌다는 거죠.
네, 네.
17.3% 이렇게 협착이 돼 있다고
예.
상담을 받으라고 그래서 좀 갔다 왔어요.
네. 네, 네.
갔다 왔는데 이제 이게 이제 그 뭐 이렇게 초음파 이렇게 뭐 흰색 그것이 경동맥이라 아니 동맥 경화라고 그러면서 이걸 그대로 두면은 뇌경색이 올 수 있으니 예방 차원에서 아스피린 뭐 100ml짜리를 하루에 하나씩 먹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예. 예. 네.
그래서 저는 75ml짜리 얘기를 하니까 제 그 동맥 경화에 맞춰서는 100ml짜리를 이제 먹어야 된다는 뜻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또 처음 듣고 그래서 뭐 먹는 약들도 많은데 또 이거 아스피린까지 먹어야 되나, 또 아스피린을
예. 무슨 약을 또 드세요? 다른 약은?
지금은 이제 폐경이 왔기 때문에 호르몬제를 이제 매일 좀 먹고 있고, 그다음에 또 치아가 이렇게 또 흔들려요.
네. 예. 치아가.
충치가 먹었다는 건 아닌데 뿌리가 이제 흔들리나 봐요.
네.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예. 예.
그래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이가탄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약 드시고.
잇몸약.
호르몬제랑. 그리고 또,
예, 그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갱년기가 이제 심해가지고 열이 심해가지고서 이제 그게 아마 사물탕에다가 열 좀 내리는 몇 가지 좀 넣어가지고 한약을 좀 이렇게 내렸어요.
예. 예, 예.
또 그것도 먹고 있고.
네. 네.
근데 또
건강관리를 나름대로 아주 잘하시는 분이네요.
아스피린을 또 먹으라니까 이거 먹으면서 또 뭐 위출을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다는, 또 제가 또 소화가 좀 잘 안 되는 편이에요.
<laughs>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아니 이제 제가 매일 뭐 이런 뭐야 건강 뭐 플러스 뭐 웰빙 다이어리 막 이런 거 듣다 보니까 예, 듣는 게 많아가지고서.
네. 예.
<laughs>
아스피린이 참 현대의학적으로 참 뛰어난 약입니다. 정말 발견된 약 중에 좋은 약이긴 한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간혹 출혈이 되신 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스피린을 장기 복용하시다가 갑자기 어느 날 아침에 검은색 변을 보신 분들도 있어요.
네. 아, 예.
혈변을. 그러니까 이렇게 장출혈이나 위장에 출혈이 생긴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좋은 약은 양날의 검입니다. 항상 좋은 작용이 있음과 동시에 너무 그게 몸에 맞지 않거나 부작용으로 작용하면 그런 출혈 증상이 나타나는 건데, 지금 전화 주시는 어머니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네.
좌우 경동맥이 이제 균형이 깨져 있는 거예요.
예.
한쪽만 넓고 한쪽은 협착이 되는 건데, 이런 경우 제일 좋은 건요, 뇌척추 기능의학, 뇌척추 기능의학 FCST라는 요법이 있어요.
예. 네. 예? 예, 예, 예.
요거는 뭐냐면은 목뼈를 바로 잡아주는 치료입니다. 턱관절을 이용해서.
아,
이거 아실지 모르겠는데, 턱관절을 이용해서 목뼈의 1번, 2번을 제자리로 정렬시켜주면은 뇌로 연결되는 경동맥들이 통로가 다 뚫려요.
예. 예.
뇌 후두공에. 그러니까 통로가 확장이 되면서 한쪽은 좁아지고 한쪽은 넓어져 있던 게, 균형이 틀어져 있던 게 좌우가 같아집니다.
예. 예. 아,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좌우가 통로가 같아지니까 경동맥이 한쪽 좁아진 거는 넓어지고 넓어져 있던 거는 좁아지겠죠?
아, 예.
그러니까 우리 몸에요, 혈관이나 모든 신경은 자르거나 이렇게 수술하거나 아니면은 약을 먹는 것도 있지만은
네. 예.
좌우의 밸런스만 잘 맞춰주고 통로만 열어주면은 저절로 회복하는 힘이 있어요.
예. 아,
우리 몸에 그런 놀라운 힘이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뇌 후두공,
후두고.
목에서 뇌로 연결되는 추골동맥, 지금 말씀하신 경동맥, 이런 동맥들의 자연스러운 회복을 유도를 할 수가 있어요.
예. 예.
FCST 요법으로. 그러니까 그거는 그와 관련된, 지금 전화 주신 분은 이제 FCST 요법에서는 사실 가벼우신 환자분입니다.
예. 아,
사실 뭐 너무 쉽게 치료되시는 수준의 환자인데, 그 fcst.co.kr,
예. 예. F, C, S, T.
fcst.co.kr, st, 예, st 네 글자예요.
예. 예.
fcst.co.kr 거기 들어가서 보시면은 지금 전화 주시는 어머님보다 심각한 뇌혈관 장애 가지신 분들, 예, 심각한 뇌신경계 혈관 협착증 환자들, 그런 분들 치료 사례들이 있습니다.
예. 아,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어머님 같은 경우는 사실은 초기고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30% 협착되고 1.4mm 비후된 거 이런 거.
예, 그 2.7mm 경화반.
2.7mm <laughs> 지금 그 검사 결과 받으셨나 봐요.
예, 뭐 여러 개가 있대요.
그 수치에 놀라지 마세요.
네.
너무.
아,
그거 좌우의 밸런스만 맞춰주면은 통로만 뚫어지면은 우리 몸의 혈관이 좌우가 같아집니다.
예.
결국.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중풍이 예방되는 거예요.
예. 아,
그리고 이 치료를 쉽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 TBA라는 장치가 있습니다.
TV.
TBA라는 장치가 있어요. 밤에 잘 때 입안에 착용하고 자는 구강내 보조 장치인데, 그거를 착용하고 자면은 자는 동안에 뇌로 가는 통로가 열리면서 경동맥들이 좌우가 밸런스를 맞으면서 중풍도 예방되고 자는 동안 뇌 혈관 순환이 잘 되면서 뇌 산소 공급이 잘 됩니다.
아, 아, 예, 예, 예,
이런 식으로 6개월 이상 착용하면서 주무시면은 자연스럽게 내 몸의 힘으로 좋아져요.
예,
그러니까 아스피린이라든지 이런 약에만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내 몸의 자연 치유력이 발휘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
예.
예.
근데 이걸 어디 가서 하나요?
그거 제가 말씀드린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참고해 보십시오.
아우, 좀.
예, 고맙습니다.
네.
아니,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게요.
예, 예, 말씀하세요.
아니, 그, 저기, 뭐야, 책 보니까, 이렇게 뭐, 두충 있죠, 두충.
네.
그걸 뭐 끓여 먹어도 되나요?
두충은 한방에서 허리랑 무릎, 관절과 근육, 인대를 강화해 주는데 아주 좋은 약재입니다.
예. 예. 근데 뭐 고혈압과 동맥경화증도 누그러뜨리는 작용이 있다 그래가지고서.
크게 부작용은 없어요. 두충은요. 근데 그거는 두충만으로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좋아지긴 좀 힘들고요.
예.
허리나 무릎, 관절이나 인대가 약하신 분들은 두충이 조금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